오늘 강의 하이라이트. 자, 여기부터 이제 우리 반드시 핵심적인 내용을 다시 한번 10분 우리 포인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 하이라이트입니다. 먼저요, 취득세 비과세입니다. 취득세는 어떤 경우에 비과세되느냐? 자, 아주 자세한 것은 다음에 보더라도 우리 기본 과정에서 꼭 알아야 될 내용. 국가 등의 취득에 대한 비과세, 국가 등의 직접 취득, 국가 지자체, 지자체 조합, 주한 국제기구 및 외국 정부가 취득을 할 때 당연히 취득세 비과세입니다. 자기가 자기한테 세금 낼 수는 없겠죠. 다만 국가 간에는 상호주의가 적용되기 때문에 외국 정부 취득은 주의하셔야죠. 대한민국 정부에 의한 취득에 과세하는 외국 정부 취득은 우리도 어떻게 하고? 부과하고. 잘 보셔야죠. 대한민국 정부에 의한 취득에 비과세하는 외국 정부 취득은 우리도 어떻게 하고? 비과세하고. 그래서 국가 간의 상호주의 적용되니까 과세한다고 하는지 비과세한다고 하는지 잘 보셔야 되겠습니다. 국가 등의 귀속 기부 찬압이요. 국가 지자체 지자체 조합의 귀속 기부 찬압할 조건을 취득하는 부동산 및 사회기반 시설 취득은 어차피 국가 지자체 것이 될 거니까 뭐한다? 부과하지 않습니다. 다만 다음에 어느 하나에 대한 경우는 취득세를 부과한다. 자, 어떤 경우에 취득세를 부과하느냐? 국가 지자체 지자체 조합의 귀속 기부 찬압하는데도 국가 등의 귀속 등의 조건을 이행하지 아니하고 조건 이행하지 않고 타인에게 매각하거나 조건을 이행하지 않는 것으로 변경됐어요. 당연히 과세해야죠. 약속 안 지켰으니까. 또 국가 등의 귀속 등의 반대급부로 국가 등이 소유하고 있는 부동산 및 사회기반시설을 무상으로 영향받거나, 자, 국가 지자체 부동산을 내가 귀속 기부 찬압시키고 다른 거로 뭐 무상으로 받은 게 있어요. 당연히 give and take가 됐으니까 과세입니다. 기부 찬압 대상물에 무상 사용권을 제공받았다. 건물 지어서 귀속 기부 찬압하면서 30년, 50년 무상 사용권을 제공받았다. 과세입니다. 순수한 기부 찬압이 아니라 give and take가 됐으니까 이런 경우 과세. 그 다음에요, 나머지 내용들은 우리 비과세 이거는 다음에 배우기로 하는 거고, 자, 취득세 납세 절차 봅니다. 취득세 어떤 경우에 어떻게 신고 납부할 것인지 관련한 거, 세금 계산했으면 어디다 낼 것인지, 납세지 납세 절차 중요하다고 그랬습니다. 취득세 납세 절차는 35회 시험에 무조건 나옵니다. 무조건 나오는데요. 자, 보세요. 납세지, 지방세는 그 지자체로 돈이 가야 되니까 물건 소재지입니다. 부동산 취득하고 등록하고 보유할 때 취득세, 등록면세, 재산세는 다 부동산 소재지입니다. 국세는 근데 집 가까운 곳을 분리불하고 주소지 관할 세무서를 원칙으로 합니다. 취득세 납세지는 당해 취득 물건 소재지 지자체를 납세지로 합니다. 주소지 아닙니다. 그래서 부동산 과세상에 따른 납세지에서 부동산을 취득했을 때는 부동산 소재지지 부동산 소유자의 주소지다, 부동산 취득자의 주소지다 아닙니다. 부동산 소재지. 회원권은 그 시설 소재지입니다. 골프 회원권 골프장 소재지, 승마 회원권 승마장 소재지, 회원권은 시설 소재지를 납세지로 합니다. 납세지가 분명하지 않다. 취득 물건 소재지요. 눈에 익혀두시고 등록면세랑 비교하는 게 중요하니까 이따 또 봅니다.
자, 둘 이상의 지자체에 걸쳐 있다. 같은 취득물건이 둘 이상의 지자체에 걸쳐 있다. 자, 어떤 토지를 취득하는데 이 토지가 서울특별시 송파구와 경기도 성남시에 걸쳐 있는 토지를 취득했다. 자, 취득세 납세지는 부동산 소재지인데 어느 부동산 소재지를 납세지로 할 것이냐. 한 곳에 올빵하지 않고 어떻게 한다? 소재지별로 안분합니다. 근데 어떻게 안분 계산하느냐? 면적비로 나눠요? 시가편액비로 나눠요? 시가편액비로 안분 계산해서 각각 납세지로 합니다. 면적비율 X입니다. 바꾸면 시가편액 비율을 면적비율로 나눠 계산한다고 바꿔요. 소지를 안분하는데 등록관청 소재지라고 등록면세랑 헷갈리게 바꿉니다. 아니고 취득세는 소지별 안분이고 그 다음에 시가편액비율로 나눠 계산합니다. 매각 통보. 국가, 지자체, 지자체 조합 또는 투자기관 등은 매각하면 그 매각 사실을 반드시 취득세 과세물건 매각하면 매각일로부터 매 30, 매각일 며칠? 30일. 바꾸면 60일로 바꾸죠? 이거만 취득세는 국가지자체 등의 매각 통보 신고만 요거만 30일이고 나머지는 며칠 나왔다 무조건 며칠? 60일입니다. 국가 등의 매각 통보 요거 신고만 30일이라는 걸 꼭 기억합니다, 여러분들. 매 30. 취득세는 신고 납부하는데 원칙적으로 취득일로부터 며칠? 60일에 신고 납부합니다. 토지거래 허가구역 내 토지를 취득했다. 허가를 받기 전에 거래대금을 완납한 경우 취득세 신고기한, 여기가 포인트죠. 허가일로부터 며칠? 60일에 신고 납부합니다. 근데 시험에서는 대금 완납일로부터 60일에 신고 납부한다. 땡. 허가일이 속하는 달의 말일로부터 60일 내 또는 2개월 내 신고 납부한다. 양도소득세가 헷갈리라고 이렇게 바꿉니다. 아니고 토지거래 허가구역 내 토지를 취득했을 때 취득세 허가 전에 대금 완납됐다. 언제요? 허가일로부터 60일입니다. 꼭 주의합니다. 바꿔내는 거. 그 다음에 우리 시험에 취득세 신고기한 시험에 나오면 35회 시험에서 무조건 나오는 거, 이거 무조건 물어볼 거. 증여로 부동산을 무상 취득하거나 또 2024년 개정세법 신설된 거. 증여자의 채무를 인수하는 부담부 증여도 일반 증여와 똑같이 무상취득이요. 증여와 같은 또는 부담부 증여로 인한 무상취득의 경우는 취득일이 속하는 달의 말일로부터 몇 개월? 3개월. 취득일로부터 3개월 아니에요. 취득일이 속한 달의 말일로부터 3개월. 숫자만 보면 하수, 숫자 바로 앞에 있는 것까지 같이 봐야지 고수됩니다. 그래서 취득일로부터 3개월이 아니라 취득일이 속한 달의 말일로부터 몇 개월? 3개월 내 취득세 신고 납부하고, 상속으로 인한 취득은 상속 개시일이 속하는 달에, 이것도 역시 상속 개시일로부터 6개월이 아니라 상속 개시 속한 달의 말일로부터 6개월. 자, 상속인 가운데 외국에 주소를 둔 사람이 있으면 몇 개월? 9개월 내 신고 납부합니다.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고 시험에 나온다고 그랬습니다. 이거 나오면 증여 또는 부담부 증여로 인한 취득의 경우 취득세는 취득일로부터 3개월 내 신고 납부한다. 이렇게 바꿔서 나와요.
그 다음에 취득 후 중과 대상이 된 경우 이 추가 신고 납부요. 취득 당시에는 표준세율 대상이었다가 취득하고 나서 이게 중과 대상이 됐다. 그러면 중과 대상이 된 날로부터요. 취득이 아니라 중과 대상이 된 날부터 며칠? 60일 내에. 이미 납부한 세금 공제해 줄 때 가산세 포함한 금액, 제외한 금액, 제외한 금액을 보통 징수의 신고 납부에 신고 납부요. 세 가지 포인트 확인합니다. 60일 가산세 제외 신고 납부요. 포함으로 바꿉니다. 이거 주의하시고. 그 다음에 취득 당시에는 비과세 감면 대상이었다가 취득하고 나서 부과 추징 대상이 됐다. 똑같습니다. 며칠? 60일 내. 이미 납부한 세금 공제해줄 때 가산세 포함한 금액, 제외한 금액, 제외한 금액을 보통 징수의 신고납부에 신고납부입니다. 기산점만 달라진 거지 보통 징수에 한다 그러면 틀려요 이거. 자, 등기 등록을 요하는 재산을 취득했다. 그러면 이 취득세 지금까지 나왔던 신고납부기한 이내라도 재산권과 그 밖의 권리의 취득 이전에 관한 사항을 공부에 등기하거나 등록하려는 경우는 언제까지요? 등기등록관서에 접수하는 날까지 신고납부합니다. 등기등록관서에 접수한 날로부터 60일 땡. 자, 지자체 등록면, 그러니까 지자체 취득세를 내고 영수증 첨부해서 등기소 가야 한다고 그랬습니다. 등기등록관서에 접수하는 날까지 신고납부합니다. 채권자 대위자의 취득세 신고납부. 부동산 등기법에 따라 채권자 대위권에 등기 신청하는 채권자는 납세의무자를 대위해서 부동산 취득에 대한 취득세 신고납부할 수 있다는 게 포인트고, 긍정형 지문으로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그랬는데 작년에 등록에서 나왔었고요. 바꾸면 없다로 바꿉니다. 또 지자체장은 위 이랬다는 채권자 대위자 신고납부가 있으면 어떻게 해줘야 돼? 즉시 납세의무자한테 통보해주게 됐습니다. 60일 내 통보하는 것보다 즉시 통보. 있다. 즉시 여기를 확인합니다. 우리 취득세는 신고납부하는 세금입니다. 납세의무자가 세금 계산해서 신고납부하는데 신고납부기한 내 신고납부를 불성실하거나 일석이주택, 신주택 취득일로부터 종전주택을 3년 내 처분하겠다는 조건으로 신주택 취득했었는데 그 3년 내 처분을 못해서 1주택이 되지 않거나 이럴 때는 가산세 적용됩니다. 자, 신고납부하는 세금의 가산세는 신고행위와 납부행위를 구별해서 신고기간 하루 딱 지나면 의무 위반 정도에 따라 신고불성실 가산세 40, 20, 10% 깔아놓고 그 다음에 하루하루 지날 때마다 납세 고지 전에 신고 납부하는 세금의 납부지연 가산세는 1일 0.02%씩 적용됩니다. 자, 그리고 보세요. 가산세 이렇게 적용되는데 그대로 끝나는 거 아니죠? 납세의무자 신고나 불성실했으니까 과세권자가 다시 세금 계산한 거에다가 요 가산세를 합해가지고 합한 금액에 대해서 납세 고지서를 발부해서 징수합니다. 자, 과세권자가 세금 계산해서 납세 고지서 발부해서 징수하는 방식을 뭐라고 한다? 보통징수. 취득세는 원칙은 신고 납부하는데 예외적으로 가산세부터는 보통징수 방법으로 도 징수할 수 있는 거고요. 고지서 받고서 세금을 또 미납부하면 납세 고지 후에 납부정가산세. 지방세에서 고지서가 발부되는데 납세 고지 후에 납부하지 않으면 그 납세 고지 후에 납부정가산세는 하루만 딱 지나면 몇 프로? 3% 깔아놓고 한 달씩 경과할 때마다 월별로 0.66%씩 적용됩니다. 재산세 할 때 또 보기로 하고요. 자, 취득세, 가산세 하여튼 신고 납부를 불성실하거나 등등 그랬을 때 가산세 적용될 때 가산세부터는 보통 징수로 징수가 됩니다. 과세권자가 다시 계산한 세금에다가 가산세 합해서 납세 고지서 발부되니까 가산세부터는 보통 징수로. 어떤 경우에 취득세는 가산세가 적용되느냐? 신고 납부 의무를 다하지 않거나, 아까 말씀드렸죠? 자, 신고 납부 다하지 않거나 신고 납부 기한 내에 1식 2주택으로 신고했는데 취득일부터 3년 내 종전주택을 처분하지 못해서 1주택으로 되지 않았다 그러면 중과세율로 추징하고 가산세도 적용됩니다. 가산세는 신고행위와 납부행위 구별해서 신고불성실 가산세 의무 위반의 정도에 따라 40, 20, 10%, 1일 0.02%, 최대 납부전 가산세는 75% 한도 내에서 적용됩니다. 자, 중가산세, 취득세는 가산세를 무겁게 매긴 경우가 있죠. 취득 후 신고하지 않고 뭐까지 했을 때 매각까지 했다. 걸렸다. 산출세 몇 프로? 80% 중가산세예요. 자, 근데 중가산세 적용하지 않고 일반가산세만 적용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취득 후 신고하지 않고 매각까지 했는데 중가산세 적용하지 않는 경우. 어떤 경우냐? 토지, 예? 등기등록을 요하지 않는 재산. 중요한 물건이 아니니까 등기등록을 요구하지 않았겠죠. 자, 근데 단 예외가 있죠. 골프회원권 같은 회원권 애들은 취득 후 신고하지 않고 매각하면 중가산세를 적용합니다. 회원권 애들은 등기등록을 요한 재산 아니지만, 또 토지 지목 변경, 차량기 장비, 선박 종류 변경, 주식 등의 취득 등 취득으로 보는 과세물건, 즉 간주 취득의 경우는 처음부터 자기를 드러내지 않고 싹 포탈할 수 없기 때문에 토지 지목 변경 같은 간주 취득은 중가산세 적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토지 지목 변경하는 경우에 취득 후 신고하지 않고 매각하는 경우에 중가산세를 적용한다 그럼 틀려요. 중가산세 적용하지 않습니다. 시가인정액을 수정신고했을 때 취득세를 신고기간까지 시가인정액으로 신고한 후 지자체장이 언제까지요? 경정하기 전까지, 고지서 고쳐서 나오기 전까지 시가인정액을 수정신고했다 우리가 그러면 가산세 부과하지 않습니다. 하여튼 뒤늦게라도 수정신고할 기회를 주는 건데 언제까지 해야 돼? 경정하기 전까지. 고지서 날라오버리면 안 돼요. 시가인정액 수정신고 시 가산세 제외. 요거 경정하기 전까지 포인트를 잘 보시면 가산세 부과하지 않는다. 옳은 질문으로 나올 가능성도 높고요. 그 다음에 자, 법인이 취득 장부 등의 작성 보존 의무를 불성실했다. 이건 숫자 포인트입니다. 몇 프로? 10% 가산세 정도입니다. 100분의 20 아니고 100분의 10, 10%입니다.
그 다음에 등기등록 관세의 장은 자, 취득세가 납부되지 않으니까 납부 부족액을 발견하면 등록면허세 똑같이 또 나오는 거죠. 등기등록 관세장은 취득세나 등록면허세가 납부되지 않으니까 납부 부족액을 발견하면 언제까지? 다음 달 10일까지 지자체장한테 통보해주게 돼 있다. 주로 긍정형 지문으로만 나온 거 바꿔서 나온 적이 없다. 취득세는 면세점, 취득가격, 산출세가 아니에요. 취득가격이 50만 원 이하일 때 취득세 부과하지 않는다는 거. 취득가격이 딱 50만 원이면 부과한다 안 한다? 안 합니다. 사람들이 잔머리 굴릴까봐 나온 거 이거 두 번째. 야금야금 취득할까봐. 토지건축물 취득한 자가 취득한 날부터 1년 내 인접한 토지건축물 취득하면 그 각각 전후의 취득에 관한 토지건축물 취득을 한 건의 토지 취득으로, 하나의 국유된 건축물 취득으로 봐서 면세점 적용한다. 잔머리 굴린 것을 막기 위한 규정. 긍정형 지문으로만 주로 옳은 거로만 나왔다. 바꿔서 내기도 애매하다. 자, 등록면허세 보겠습니다. 등록면허세 개외에서 과세주체는 도, 구 이런 거 한번 보시고 수수료 성격의 조세라 면세점 소액증서 면제 규정 없고, 등록면허세는 오히려 최저한세 규정이 적용돼서 등록면허세 세기 6,000원 미만이면 무조건 얼마? 6,000원 받습니다. 여러분. 요 타임에서 나 혼자 연락에 복습하고 있는 느낌이 드는데 잘 보고 계신 거죠? 싸게 왠지 분위기가 싸면서 나 혼자 복습하고 있는 느낌이 들어. 저는 맨날 밥만 먹으면 이거 하기 때문에 난 복습 안 해도 돼. 여러분들이 빨리 복습해야지. 정신 집중해서. 집에 가서 또 공부하지 말고 저랑 같이 하고 끝내잔 말이죠. 자, 등록면허세는 형식주의 명의자 과세 원칙 적용됩니다. 등기등록이란 형식 갖출 때 그 명의자에게 부과합니다. 그래서 등록면허세는 누가 납세의무자냐? 딴 거 없어요. 실권리자 합법성 여부 따지지 않고 그냥 외형적으로 절차만 정당히 형식 요건만 갖추면 누구한테? 명의자에게 부과합니다. 명의자가 납세의무자. 등록면허세 등록, 재산권과 그 밖의 권리의 설정, 변경, 소멸에 관한 사항을 공부에 등기 등록하는 것을 우리가 등록면허세 등록이라고 하는데, 다만 취득을 원인으로 하는 등기 등록은 제외하되, 취득을 원인으로 하는 등기 등록은 소유권 보존 등기 이전 등기 내용은 원래는 어디로 갔으니까? 취득세로 통합됐으니까 등록에서 제외하는데, 또 예외가 있죠. 취득을 원인으로 하는데도 예외적으로 포함되는 예외가 있습니다. 자, 광업권, 어업권, 양식어권 취득에 따른 등록은 원시 취득할, 승계 취득할 때 부과되는 거고, 원시 취득할, 그러니까 승계 취득에서 취득세가 부과되면 등록면허세는 부과될 여지가 없는 거고, 원시 취득할 때 취득세를 면제, 그럴 때 등록금 공짜로 해줄 수 없으니까 등록면허세가 부과됩니다. 취득세 면제지만 외국인 소유의 취득세 물건에 차기항선에 그냥 취득이 아니라 연부 취득에 따른 등록등록은 연부로 몇 년에 걸쳐서 취득할 때는 연부금 다 치르기 전까지는 소유권이 외국인한테 유보돼 있을 거 아니에요. 한 번에 이거 연부금 한 번 치렀다고 외국인이 그 소유권을 완전히 넘겨줘가지고 자, 넘겨주냐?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취득세는 처음에 연부금 다 치르기 전까지는 처음에는 취득세가 부과될 수 없어요. 그럴 때 우리가 이걸 어떻든 간에 운행을 해야 되니까 등기 등록을 할 때, 등기만 할 때 등록면허세가 부과됩니다. 지방세 부과 제척기간이 경과한 물건의 등기 등록, 요거 취득세 부과 제척기간 10년, 7년, 5년 지나면 더 이상 취득세는 부과할 수 없습니다. 등기는 공짜로 할 수 없으니까 등록면허세 부과되고, 취득세 면세점 적용돼요. 취득가격이 50만 원이야. 그래서 취득세는 부과하지 않지만 등록은 공짜로 할 수 없으니까 등록면허세가 부과되는 이런 경우입니다. 자, 예시적인 네 가지 예외적으로 취득을 원인하지만 등록면허세가 부과되는 경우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등록면허세 납세의무자는 등록을 하는 자인데 외관상의 등기권리자를 말하는 것이지 사실상 등기권리자일 것을 요하지 않습니다. 등록면허세는 무슨 무슨 설정 등기고, 한마디로 표현하면 무슨 무슨 설정 등기는 누가 납세의무자고? 권자. 무슨 무슨 말소 등기 등록면허세 납세의무자는 누구고? 그 등기 설정자가 납세의무자로 했습니다. 설정 등기는 권자, 말소 등기는 그 등기 설정자. 등록면허세 과세표준, 취득세는 취득 당시가액을 기준으로 하고 등록면허세는 등록 당시가액을 기준으로 합니다. 등록면허세는 납세의무자가 등록 당시 신고하는 거예요. 등록 당시 시가표준액을 과세표준합니다. 어떤 때 등록 당시 시가표준액이 과세표준되느냐? 납세의무자가 신고하지 않거나 신고한 가액 시가표준액보다 뭐하게 적게 신고되면 불성실 신고했으니까 지자체장이 시가표준액으로 과세표준을 결정합니다. 예, 이거 올해 주의하라고 그랬습니다. 올해 작년에 신설된 건데 아직 시험에 안 나왔고 올해 또 개정이 된 거. 취득을 원인으로 한 등록의 경우는 원래 취득세로 가서 등록면허세 부과되지 않지만 예외적으로 등록면허세가 부과될 때 취득 원인에 따른 과세표준 규정에 정하는 취득 당시가액을 등록면허세 과세표준합니다. 원래 등록면허세는 등록 당시가액이 기준인데 취득 원인으로 한 등기 등록은 취득 원인에 따른 것은 취득 당시가액으로. 자, 이때 취득 원인에 따른 취득세 과세표준이라는 것은 취득세 무상취득부터 간주취득까지 규정에 정하는 그 과세표준 취득 당시 가액을 말하는 거고, 자, 또 예외가 있죠. 2024년 개정세법 취득세, 다만 취득세 부과 제척기간이 경과한 물건의 등기 등록의 경우는 예외적으로 취득을 원인으로 하지만 등록면허세 부과되는 네 가지 아까 예시 규정 중에서 취득세 부과 제척기간이 경과한 물건의 등기 등록의 경우는 취득 당시 가격으로 한다. 땡. 등록 당시 가격으로 한다. 그럼 틀리고, 취득 원인에 따른 과세표준 예외적으로 취득 당시 가격으로 했는데 얘는 취득 당시 가격으로 하는 게 아니라 등록 당시 가격과 취득 당시 가격 중에서 어떤 거? 높은 가격을 과세표준한다는 거 꼭 주의합니다. 예외 예외. 등기 등록 당시 자산 재평가나 감가상각 등의 사유로 가격이 달라진 경우에, 자, 뭐를 과세표준합니까? 변경된 가격. 1억이었는데 자산 재평가 사유로 1억 2천이 됐어? 1억 2천. 변경된 가격. 자, 이때 변경된 가격은 등기등록일 현재 법인장부나 결산서 등으로 증명되는 가격을 말합니다.
부동산 가액을 등록면허세 과세표준으로 해서 계산하는 애들이 있습니다. 등록면허세는 어떤 걸 과세표준으로 해서 계산하냐가 중요한데, 소유권에 관한 등기, 가등기, 지상권 설정 등기. 머리 글자를 따서 소, 가, 지 없는 애들은 꼭 등록면허세 과세표준을 뭘로 하려고 소가지 부린다? 부동산 가액. 자, 취득세 등록면허세 과세표준 비교해서 여러분 한번 쭉 보시기 바랍니다. 채권 금액에 의한 과세표준, 등록면허세는 채권 금액을 과세표준으로 해서 계산하는 게 있는데, 저당권 설정 등기, 경매 신청 등기, 가압류 등기, 가처분 등기, 가등기. 주로 얘네들 돈 빌려주고 못 받을까봐 못 받을다는 것들이잖아요. 채권 금액 과세표준을 합니다. 근데 시험에서는 가압류나 가처분 등기 시 등록면허세는 부동산 가액의 세율을 적용한다고 바꿔요. 아니고 채권 금액의 세율을 적용해서 계산합니다. 요거는 바꿔서 나온 적이 없고 옳은 질문만 나온 거 요거는 한번 읽어보시고요. 자, 그 외 가등기는 부동산 가액 또는 채권 금액에다가 세율 과세표준을 하고, 부동산 가액 또는 채권 금액 둘 다 다 돼요. 가등기는 소가지 없는 애들이라 부동산 가액인데 채권 금액도 되고요. 저당권에 대한 가등기 같은 것은 채권 금액. 지상권 설정 등기는 소, 가, 지 없는 애들이니까 부동산 가액 과세표준하고, 지역권 설정 등기는 승역지 아니고 요역지 부동산 가액이고, 전세권 설정 등기는 전세금액을 과세표준하고, 임차권 설정 등기는 월 임대차 금액, 임차보증금 아니고요. 자, 각종의 무슨 무슨 말소 등기, 무슨 무슨 변경 등기, 토지합병 합필 등기, 그 다음에 담보물 추가 등기는 등록면허세 뭘 과세표준한다? 건수. 애들은 건수에 의해서 부과합니다. 각종의 말소 등기, 변경 등기, 토지합병 합필 등기, 담보물 추가 등기는 건수 과세표준입니다. 등록면허세 세율, 부동산 등기 시 등록면허세는 표준세율에 역시 몇 프로 범위 내에서? 50% 범위 내에서 가감 조정할 수 있고요. 등록면허세 소유권에 관한 등기 과세표준은 다 소가지점내니까 부동산 가액인데 세율이 제각각이죠. 외웠습니다. 보존 등기 어떻게 외웠어요? 등록면허세 소유권 보존 등기만 할 때 등록면허세 세율 어떻게 외웠다? 보 8. 법팔로 9대 짝퉁구도 보 8. 유상으로 인한 소유권 이전 등기 등록면허세 세율은 어떻게 했어요? 유십, 20. 1000분의 20, 즉 2%. 유십, 20. 무상으로 인한 소유권 이전 등기는 무동의 8, 1호. 상속으로 인한 소유권 이전 등기는 상삼 8. 이렇게 상삼 8, 무동의 8, 1호, 유십, 20, 보 8 이렇게 외웁니다. 자, 그 다음에 가등기는 소유권 이해권리들은 세율 다 1000분의 2예요. 과세표준이 다 제각각이죠. 부동산 가등기는 부동산 가액 또는 채권금의 1000분의 2. 지상권 설정등기 부동산 가액의 1000분의 2. 지역권 설정등기는 승역지 아니고 요역지 가액의 1000분의 2. 저당권, 경매신청, 가압류가처분 등기는 채권금액 보존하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채권금액의 0.2. 전세권 설정등기는 전세금액 0.2. 임차권 설정등기는 월 임대차 금액의 1000분의 2. 임차 보증금 아니고요. 주의하시고.
그 다음에 각종의 말소등기, 변경등기, 토지합병 합필등기, 담보물 추가등기는 건당 세율 얼마? 6,000원 적용하고, 최저한세 법령의 원문은 자, 소유권 및 물권과 임차권의 설정 이전에 따라 산출한 등록면허세 세액이 그 밖의 등기 등록 세율보다 적을 때는 그 밖의 등기 등록 세율 적용한다. 이 말은 등록면허세 세액이 6,000원보다 적으면 얼마? 6,000원으로 한다. 요 얘기라는 거. 자, 등록면허세 비과세, 국가 등이 자기를 위해서 받는 등록면허 등록 당연히 비과세고, 이런 것들. 대한민국 정부현 등록의 과세는 외국 정부 등록은 우리도 어떻게 하고? 부과하고. 국가 간의 상호주의 적용되니까 당연합니다. 나머지 비과세 내용은 다음 순환에 배우는 거고. 등록면허세 납세 절차요. 부동산 등기할 때 납세지는 부동산 소재지입니다. 납세지 중요하다고 그랬어요. 등록면허세는 주소지 아니라는 거. 부동산 등기 시. 자, 둘 이상의 같은 등록에 관계된 재산이 둘 이상의 지자체에 걸쳐 소재하고 있어서 등록면허세를 지자체별로 부과할 수 없다. 등록면허세 납세지는 잘 모르겠어요. 어디다? 등록관청 소재지. 자, 둘 이상의 지자체에 해당할 때 취득세는 한 곳에 몰빵하지 않고 소재지를 안분해서 각각 납세지로 했습니다. 어떻게 안분 계산했어? 시가분액 비율로 과세표준을, 면적 비율 아니고. 근데 등록면허세는 등록관청 소재지입니다. 잘 모르겠어요. 등록관청 소재지, 납세지. 등록면허세는 같은 채권의 담보를 설정하는 둘 이상의 저당권을 등록하는 경우는 여기 포인트요. 하나의 처음 여기 등록하는 등록관청 소재지 납세지입니다. 각각의 나중에 이렇게 바꿉니다. 주의하시고. 그 다음에 납세지가 불분명하다. 잘 모르겠어요. 등록관청 소재지. 취득세는 납세지 불분명하면 취득 물건 소재지인데 등록면허세는 잘 모르겠어요. 등록관청 소재지. 그러셨죠? 요거. 자, 취득세처럼 등록면허세도 신고 납부하는데 등록면허세는 언제까지 신고 납부하느냐? 등록하기 전까지. 등록하기 전까지라는 것은 등기등록관세 접수하는 날까지 말합니다. 부동산 등기 시 등록면허세는 부동산 취득일로부터 60일 내 아니에요. 등록하기 전까지예요. 자, 상속이나 증여를 원인으로 등기하는 경우에도 좌우지간 등록면허세는 등록하기 전까지입니다. 기간 나오면 안 돼요. 예외적으로 기간이 나오는 게 등록 후 중과 대상이 되거나 등록 후 과세 추징 대상이 됐을 때 이렇게 추가 신고 납부 기간의 경우만 등록면허세는 60일 가산세 제외 신고 납부. 세 가지 포인트. 그래서 취득세랑 똑같이 추가 신고 납부 기간 꼭 확인하시고 취득세 등록면허세 신고 기간을 꼭 헷갈리지 말고 비교합니다. 등록면허세는 좌우지간 상속증여 포함해서 등록하기 전까지입니다. 무조건. 자, 추가 신고 납부 기간만 기간이 나오죠. 취득세랑 추가 신고 납부 기간 구조가 똑같아요. 추가 신고 납부 기간 구조가 취득 후 등록 후 중과 대상이 되거나 과세 추징 대상이 되면 며칠? 60일 내. 이미 납부한 공제해 줄 때 가산세 제외한 금액을 보통 징수의 신고 납부에 신고 납부. 요거 경우만 등록세 기간 나옵니다.
등록면허세는 신고의제가 결론적인 거라고 그랬죠. 신고할 자가 등록면허세를 법정 신고기간에 신고 안 했어도 등록하기 전까지 납부하면 신고하고 납부한 것으로 의제 보기 때문에 이 경우 무신고 과소신고 가산세 징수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신고하고 납부한 것으로 보지만 무신고 가산세는 적용한다. 땡. 신고기한 내 신고 안 했어도 등록하기 전까지 납부 영수증만 갖고면 신고기한 내 신고한 것으로 봐서 무신고 과소신고 가산세 징수하지 않습니다. 중요했고요. 채권자 대위자의 등록세 신고 납부. 아까 작년에 34회 때 이거 그냥 옳은 지문으로 나왔었죠. 예. 채권자 대위자는 납세의무자를 대위해서 부동산 등기에 대한 등록면허세 신고 납부할 수 있다. 취득세랑 똑같아요. 자, 이 사실을 지자체장은 어떻게 해줘야 돼? 자, 채권자 대위자에 대한 신고 납부가 있으면 납세의무자한테 어떻게 해줘야 돼? 즉시 통보해요. 60일에 통보 아니에요. 즉시 통보. 자, 가산세에 관한 거 똑같습니다. 신고나 불성실하면 가산세부터는 보통 징수로 징수세고 신고 불성실 가산세, 납부지연 가산세 똑같습니다. 취득세랑 똑같고, 특허권 등의 특별징수 의무자가 미납부 부정납부한 경우에도 자, 가산세, 납부 불성실에 대한 가산세 적용하지 않습니다. 예. 자, 이거 특허청장한테 세금 내라고 할 수는 없으니까. 미납부의 통보요. 자, 요건 옳은 지문으로만 나왔다는 거. 아까 취득세랑 똑같습니다. 등기등록관서의 장은 등기등록한 후에 등록면허세가 납부되지 않았거나 납부 부족액을 발견하면 다음 달 10일까지 지자체장한테 통보해주게 되어 있습니다. 자, 등기소에서 등기는 했는데 아이고 뒤늦게 이거 등록면허세 안 낸 걸 덜 낸 걸 발견하면 지자체장한테 통보해주게 됐습니다. 이 사람 안 냈어요. 이렇게. 등록면허세 최저한세 수수료 성격에서 같은 6,000원 미만이면 등록면허세는 무조건 얼마? 6,000원 받고, 부동산 등기할 때. 끝났네. 자, 이렇게 해서 복습 하이라이트 다 끝나는데 여러분 별빛도 하얗게 숨죽이는 겨울밤이 깊어갑니다. 그래도 새봄의 노란 산수유 피어나고 초록의 새순이 잔설을 이겨내고 고개를 든 날을 꿈꾸며 마음에는 따뜻한 온기가 아지랑이처럼 뛰어오르는 오늘입니다. 지난주에 글 쓸 때 대따시 추웠을 때 쓴 글입니다. 여러분 이제 다시 일상에서 각오를 다지면서 힘차게 오늘을 열어가는, 날씨 추운데도 지난주에 그 추위를 뚫고 강의에 참여하신 여러분들에게 뜨거운 응원의 갈채를 보내고요. 여러분은 언제나 저의 뭡니까 여러분? 자랑과 보람입니다. 여러분 다음 주에는 우리 재산세로 들어갑니다. 자, 다음 주에 씩씩한 모습으로 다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